안녕하세요. 사라센 트렌드 네일의 문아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요. 연예인 네일로 주목받으며 인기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유리조각 필름을 준비했어요. 보통 one color에 유리조각 필름을 많이 붙이는데요. glitter 젤과 함께 응용해서 더욱 bling bling함과 멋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유리조각 오로라 네일을 준비했어요. 최신 유행을 선도하는 사라센 트렌드 네일 시작할까요? 플라워바이허니팟 베이스 젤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엣지 부분에서부터 밀착하면서 발라주고요. 많은 양보다는 소량으로 밀착하면서 발라주세요. 플라워바이허니팟 SP04번 스프링 컬러로 전체적으로 full coloring을 해주세요. 두껍게 바를 필요 없고요. 얇게 one coloring만 해주면 됩니다. 베이스로 yellow 라인으로 해서 연하게 one coloring을 했고요. 여기에 플라워바이허니팟 glitter 라인으로 해서 그라데이션을 진행할게요. 먼저 GP03번 blue 계열의 glitter 라인을 발라주고요. GP02번 purple 계열의 라인을 발라줍니다. 듬성듬성 발라주고요. 예쁘게 바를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스펀지를 준비해서 톡톡톡 가볍게 두드려주면서 그라데이션을 연출을 해주세요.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바탕 베이스에 진한 컬러로만 그라데이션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연한 glitter 라인을 발라줄게요. GC04번 골드 라인과 GC10번 핑크 라인, 중간중간에 듬성듬성 양을 넉넉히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GC01번 화이트, 양을 소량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넉넉하게 지금 발라줬고요. 여기에서 다시 사용했던 그라데이션 스펀지를 준비를 해서 자연스럽게 톡톡톡 두드려주세요. 반대쪽으로 두드려주면 됩니다. 요즘 핫한 제품이죠. 유리조각 필름을 사용을 할 거고요. 컬러는 옐로우 컬러와 핑크 컬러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사이즈는 크건 작건 상관이 없어요. 연결해서 핑크도 잘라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유리조각 필름이 원하는 모양으로 옐로우와 핑크가 조각으로 잘려져 있고요. 핀셋을 이용을 해서 붙여줄게요. 원하는 위치에 듬성듬성 붙여주면 되고요. 옐로우 조각을 붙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꼼꼼히 가득 채워서 바르는 것보다 듬성듬성 발라주는 게 훨씬 더 빛을 나타내게 됩니다. 옐로우를 붙여줬고요. 이제 핑크를 붙이도록 할게요. 핑크를 겹치게끔 붙여주고요. 빈 공간에 같이 붙여줍니다. 남아있는 미경화 젤 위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쉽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유리조각 필름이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 쪽에서 보면서 서 있는 부분을 핀셋으로 밀착하면서 고정시켜주세요. 유리조각 필름이 이렇게 붙여졌고요. 두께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를 꼭 해주셔야 되세요. 오버레이를 안 하게 되면 나중에 들뜰 수 있기 때문에 꼭 클리어 젤로 전체적으로 오버레이를 해주세요. 사용할 브러쉬는 허니팟 젤 아트 브러쉬 샵 103번 플랫 브러쉬를 사용을 할 거고요. 클리어 젤을 많은 양으로 떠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올려주세요. 큐티클 모양 보면서 오버레이를 해줍니다. 양이 부족하면 다시 떠서 채워주시면 돼요.
Clear 젤 자체는 점성이 부드럽기 때문에 overlay 했을 때 leveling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overlay 한 다음에 leveling이 좋기 때문에 울퉁불퉁함이 지금 없죠. Bling bling하게 돼 있죠? 유리조각 필름이 이렇게 돌렸을 때 빛이 다르기 때문에 더 bling bling한 느낌이 연출이 되고요. 여기에서 화이트 컬러로 스테인글라스 느낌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화이트 컬러를 팔레트에 덜어주고요. 사용할 브러쉬는 허니팟 젤 아트 브러쉬 샵 101번 long line 브러쉬를 사용할게요. 브러쉬로 컬러를 묻혀준 다음에 화이트 컬러를 전체적으로 묻혀주세요. 먼저 긴 라인을 그려주세요. 중심이 되는 선을 하나 그려준 다음에 옆에도 하나 그려줍니다. 이 안쪽에 세모 모양으로 지그재그 느낌으로 스테인글라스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지그재그 느낌으로 해서 그려줍니다. 가운데에 들어가는 선은 얇게 그려주는 게 좋고요. 바깥의 선은 살짝 진하게 그려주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세모의 선을 그려준 다음에 이 안쪽에 다시 조각을 나누도록 할게요. 원하는 곳에 세모나 네모 모양으로 조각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디테일한 스테인글라스 모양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스테인글라스 모양이 그려졌고요. 저는 한쪽만 그렸지만 양쪽으로 그려줘도 예뻐요. 여기에서 top gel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플라워바이허니팟 top gel을 전체적으로 발라주고요. 바를 때는 꾹꾹 누르지 말고 코팅하는 느낌으로 해서 양을 넉넉히 한 다음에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클렌저로 남아있는 미경화제를 닦아주세요. 가볍게 한두 번 정도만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유리조각 오로라 네일이 완성됐습니다. 예쁘죠? 유리조각 필름은 각도에 따라 여러 가지 빛을 나타내는데요. 손을 한번 움직여보세요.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할 수 있는 유리조각 오로라 네일. 트렌드 네일 영상을 보고 따라한 완성된 인증샷을 사라센 네일아트 연구소 사이트에 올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릴게요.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은 아트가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사라센 트렌드 네일로 만나요. 안녕!